부처님 말씀, 삶이 고통일지라도 피하지 말라. 이 영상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지혜를 전하는 또 다른 공양이며 댓글은 중생과 인연 맺는 따뜻한 손길입니다. 부디 이 가르침이 널리 퍼져 모두가 밝은 마음을 품기를 발원합니다. 그대여, 삶이 고통스럽다고 느끼는가? 피하고 싶고 도망치고 싶은가? 그러나 잘 들으라. 삶은 고통이 아니라 고통을 통과하는 여정이니라. 괴로움 없는 삶은 없다. 사랑도 이별도 병듦도 늙음도 죽음도 모두가 이 세상에 태어난 자가 반드시 마주할 진리이니라. 그러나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말라. 그것은 바다를 두려워하여 배에 오르지 않는 것과 같으니라. 고통을 껴안되 그것에 물들지 말고 고통을 직면하되 그 중심에 머무르지 말라. 그대가 지금 겪는 아픔도 시간이 지나면 지나가리라. 밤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까우며 비가 내린 후에야 무지개가 뜨듯이 고통 뒤에는 깨달음의 문이 열리느니라. 삶을 원망하지 말고 고통을 스승 삼아 배우며 나아가라. 그때 그대의 마음은 더욱 단단해지고 그대의 눈은 고요한 지혜로 빛날지니라. 이 말씀이 그대 가슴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불법을 함께 이어가 주길 바라니라. 댓글로 그대의 진심을 전하면 또 다른 그 누군가의 마음도 밝아지리니 이 또한 큰 인연이로다. 나무아미타불.